안녕하세요. 케이에스디 치유상담 연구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시간에는 어, 거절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거절감이 잠깐 전략적으로 무엇이고 또 어떻게 발생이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치유, 우리 어, 또 회복을 위한 아, 기도도 잠깐 하겠습니다. 자, 특히 이제 이, 저도 개인적으로 그랬지만 어릴 때 다 뭐 잘 자라고 했지만 마음이 또 여려요. 또 섬세하고 또 착해. 그래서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. 특히 이제 착하신 분들, 아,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. 착하신 분들이 다 착하니까 함부로 얘기 못하고 그리고 나이스 하잖아요. 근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좀, 좀, 좀 세신 분들 아니면 또 함부로 하신 분들이 또 가, 가, 간혹가다 있어요. 근데 그걸, 그게 상처가 많이 되고 또 거절 같은 것도, 아, 거절을 많이 이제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렇죠. 거절감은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어릴 때 많이 형성이 돼요. 어릴 때 많이 형성이 되는데 이것이 이제, 어, 진짜 말 그대로 우리 자신들이 내면이 단단해지고 담대해지고 하면은 그 거절감이 이때라도 탁, 탁, 탁 쳐내면 돼요. 음, 방, 방패같이 탁 쳐내면 되는데 그렇지 못해. 열, 아, 되게, 어, 어, 마음이 여리잖아요. 그렇죠? 예, 그래서 그런 거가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내면의 사람이 많이 강-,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기도를 하겠습니다. 이 시간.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. 이 시간 하나님 우리, 어, 거절감의 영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 명하노니 다 치유될지어다. 거절감의 영은 아버지 이, 아, 이 보시는 분, 시청자분께서 안에서 떠나갈지어다. 떠나갈지어다. In Jesus' name 기도합니다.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로 아버지 이 시간에, 아버지 이 시간에